볼륨업, 건강업. 메리놀병원 신장내과 현제민 과장이 혈뇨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외래에서 있다 보면 직장인 검진이나 건강검진에서 혈뇨 소견이 확인이 되어서 진료를 위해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일과성 혈뇨가 아닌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의 경우 다시 소변 검사를 해보면 정상으로 확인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시적으로 요도에 상처가 있거나 이런 것들이 호전이 되고 난 후에 혈뇨가 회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약제 복용 이력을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아스피린 같은 혈전용해제를 과량으로 투약하고 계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 반복적으로 혈뇨가 지속되는 경우에는 추가적인 검사가 필요한데요. 신장 방광 초음파 검사, CT 검사 같은 영상학적인 검사를 통해 방광염이나 요로결석, 방광암 같은 다른 비뇨기과적인 질환은 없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검사에도 이상이 보이지 않고 지속적인 혈뇨 소견과 단백뇨가 동반이 되어 있다면 신장 조직 검사를 통해 질병을 확인하고 치료하는 과정이 필요하겠습니다.